안녕하세요. 정주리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꼭 일 년 전에 이맘때 한참 촬영하고 있었는데요. 일 년이 지나서 겨울이 다 가기 전에 여러분들을 극장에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다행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주말인데 이 여기까지 오셔서 영화를 보시러 오신 여러분들이 희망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너무나 감사합니다. 부디 잘 보셨기를 바라고요. 또 나중에 더 많은 얘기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사 유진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예쁘다.
감사합니다.
멋있어요.
아이고, 영화를 보신 거죠?
네.
네, 아유, 저희 영화 이렇게 개봉한 지 며칠도 안 됐는데 첫 주말에, 그것도 토요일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 네. <laughs> 뭐랄까, 저도 진짜 이 영화 하면서 제가 그 프리 때부터, 프리프로덕션부터 마지막까지 진짜로 아, 막 어떻게든 잘 됐으면 좋겠다, 이 영화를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제가 저도 한 이십 몇 년 이렇게 영화계에 있어 보니까 우리 영화같이, 어, 뭐 홍보비도 <laughs> 많이 쓸 수 없고, 그리고 막 뭐 마블 영화처럼 막 이렇게 큰 영화들에 비해서 저희는 정말로 막 헤쳐가야 될 것이 지금까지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도 세계적으로 좋은 평도 받고, 그리고 관객분들이 이렇게 와서 봐주시고 또 좋은 평도 남겨주시고 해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이런 영화들이 그리고 좀, 아니, 이런 영화들이 나와서, 어, 정말 우리 소희 같은 일을, 어, 당하는 일이 없이 조금은 더 나은 세상이 되어서 다음 세대는 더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laughs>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음 소희에서 소희 역할을 맡은 김시은입니다.
음. 아, 예쁘다.
오늘 이렇게 조, 어, 오늘 이렇게 주말에 좋은 시간 내주셔서 영화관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보셨다고 하니까 또 되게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요. 어떤 마음으로 영화를 보셨을지도 너무 궁금하고요. 또 저는 이 영화 처음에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어, 제가 느꼈던 감정이 여러분들한테도 전달이 됐을지도 또 궁금해요.
음, 소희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어, 앞으로의 저희가 조금 더 소희에 대해서 생각하고 관심을 가진다면 그래도 전보다는 조금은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뭔가 약간의 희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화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즐거운 영화 관람 되셨, 되셨길 바라고요. 앞으로 이제 주말이 많이 남았는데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